자, 오늘은 저희 사무실에서 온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밖에 차에는 진짜 엄청나게 뜨거울 것 같은데 자동차 실내가 얼마나 뜨거운지 한번 보여드리죠. 지금 두 시 정도 됐는데 낮 기온 삼십사 도네요. 잘 안 보이는데 아스팔트 도로를 찍어보니까 사십오 점 칠 도가 나오네요. 그늘에 있는 제 차, 저희 차 한번 찍어볼까요? 저희 차의 표면 온도 사십이 점 삼 도가 나오고 있습니다. 조금 전까지 햇빛을 받았던 뒤쪽 트렁크 철 부분은 사십육 점 이 도가 나와요. 실내 지금 시트 있는 부분을 찍어보니까 사십구 도예요. 와, 어마어마하다. 계기판은 무려 오십이 점 팔 도가 나옵니다. 오, 오, 뭐야? 오십사 도? 아, 뜨거 뜨거! 아, 이래서 엉덩이가 뜨겁구나. 대시보드 위에를 한번 찍어볼까요? 오십삼 도가 나오네요. 조수석 시트 밑에 사십오 점 육 도입니다. 사십일 점 팔 도가 나오는데 sunshade를 걷어내면 사십구 점 오 도네요. sunshade가 큰 역할을 하고 있군요. 그럼 햇볕 아래 서 있는 저희 피디님의 차 한번 찍어볼까요? 오십구 점 구 도? 이게 실화야? 까만색 천장은 무려 칠십이 도라고 찍히네요. 이렇게 낮 기온이 삼십육 도 정도라도 차 온도가 심지어 높게는 칠십일 도가 넘어가는 데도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. 절대로 차 안에 인화물질, 라이터 같은 거 넣으면 안 되겠고요. 배터리도 부풀어 올라서 화재 위험이 될 수 있으니 보조 배터리, 스마트폰 이런 것들도 차 안에 넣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